안녕하세요. 쪽집게 보살입니다. 다 음력 어, 이제 팔월이 들어섰지요. 다 결실의 계절 가을이 들어섰습니다. 다 쪽집게 보살이 봤을 적에 이 음력 팔월부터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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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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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다 개띠가 승승장구하고 다 준비됐던 것을 질르면 괜찮은 어, 나이 이렇게 월색을 찝어드리려고 한데요. 개띠가 전체적으로 봤을 적에 올 하반기에 그래도 쪽집게 보살은 전체적으로 괜찮아요. 그래서 올 하반기에 준비를 단단히 잘해서 계묘년 크게 솟아올랐으면 좋겠다. 또 그런 기운이 많이 들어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다 개띠가요, 올 팔월 달부터 계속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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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퇴는 없어요. 앞으로 쭉쭉쭉 다 치고 올라가는 그런 기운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다 올해 내년 내후년까지 전체적으로 개띠는 대운이요. 그래서 끝발 날리게 좋을 수 있다. 물론 준비한 것이 있어야, 밑바탕이 깔린 게 있어야 본인이 성과가 있겠죠. 다 개띠 여러분들, 다 이 멍멍 개띠가요, 다 직원으로 들어가면 장사 안 되던 가게도 다 충성을 다하기 때문에 장사가 잘 돼요. 그래서 직원을 쓸 때 개띠를 쓰면 괜찮다 하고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개띠는 아주 의리가 아주 짱 좋습니다. 그래서 한번 마음 먹으면 본인이 손해가 가더라도 주변을 밝혀주는데 아주 좋은 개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개띠 직원을 두면은 하는 일이 잘 된다. 왜? 올 하반기부터 내후년까지 운기가 상승하니까 직원을 쓸 때 개띠를 쓰셔라. <laughs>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개띠가 내후년까지 승승장구하니까 올 하반기에 준비를 더 다지고 더 어, 움직이고 백방으로 뛰어서 내년에 더 좋은 날이, 더 좋은 계묘년이 될 수 있도록 움직여 주시면 좋은 결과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다 이제 고생 끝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
그래서 개띠 중에 음력 오월생, 개띠 중에 음력 십이월생이라면 내후년까지, 올해 지금 이천이십이 년이에요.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까지 태극기를 꼽을 수 있는 그런 어 기운이 많이 들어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 그래서 개띠가 오월생 십이월생이라면 쪽집게 보살은 끝발 날리게 잘할 수 있는 기운이 들어있어요. 다 개띠가요, 쪽집게 보살이 봤을 적에 오월생이다. 그러면 돈이 없다가도 어디선가 들어와. 응? 다 달달달달달달달 큰일 났네 하는데 돈이 들어와. 다 오월생들이 온화하고 착실해요. 또 덕망이 많고요. 또 그런 오월생을 따르는 사람들이 어, 많고요. 또 따르는 사람이 많아서 노고가 크다. 많이 다스려야 되니까. 그리고 화는 잘 내지 않아요, 오월생들이. 그러나 성내면 그 집념이 강하기 때문에 강약을 분별키가 어려우나 매사 오월생들이 실제적이고 체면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좋은 자리, 상역 자리에 오를 수밖에 없다. 준비가 철저하더라. 그래서 오월생은 중년부터 크게 출세해서 말년까지 아주 승승장구하는 그런 기운이 많이 들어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월생은 내후년까지 끝발 날리게 잘 되는 그런 기운이 들어있기 때문에 뛰어요. 백방으로 뛰어서 멍멍멍 개뛰어 오월생 뛰어서 본인이 원하는 바 소원 성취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많이 들어있으니 조상님께 잘하시고 복도 받으시고 결실도 맺고 원하는 상가도 잡으시고 원하는 다 소원을 이루어는 그런 삼 년이 되겠다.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 이 삼 년 동안 바쁘게 바쁘게 움직여서 문서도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이 문서도 잡고 천하를 희롱할 수 있는 그런 운기가 들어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천하를 후령한다. 이거는 내 아래 수하가 많이 들어올 수 있는 기운이요. 내 아래 똘똘한 사람이 들어올 수 있는 기운이요. 내 아래로 다 집착력 있고 성실한 사람이 들어올 수 있는 기운이요. 내 위로는 굉장히 괜찮은 사람이 삼 년 안짝으로 귀인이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본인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는 인생을 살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개띠가 음력 십이월생 다 정직하고 사심이 없어요. 또 진실해요. 일에 진전이 없던 사람도 올 하반기에 진전이 있어서 한 발 한 발 올라서는 하반기다. 일생 손톱으로 주워 모은 재산도 일생 손톱으로 긁어 주워 모은 손, 어, 재산도 일시 잃을 수 있는 게 십이월생이에요. 그래서 항상 십이월생을 뭐를 주의하라? 색정에 주의하라. 본래 십이월생은 고지식하고 우직합니다. 그래서 너애가 내 발등을 찍을 때가 있어요. 고집이 너무 세서 우직해서 고집스러워서 그래서 사람들한테 잘 당해. 십이월생들이 마음도 약해서 그래서 다 내가 사람들한테 농락당하지 않도록 어, 어, 노력하면 그거를 내가 그 결점을 파악하고 그거를 그 결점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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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점으로 돌려서 이렇게 노력을 하면은 정직하기 때문에 신용을 얻어서 성공하는 기운이 하반기에 들어있고요. 그 착실성, 음, 개띠 십이월생은 착실성이 끝내주거든요. 십이월생은 귀인의 도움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 그래서 개띠가 사십육 세 오십이 세라면 어, 어, 나 운이 막히기 쉬운 겁니다. 그래서 사십육 세 오십이 세 지금 현재 사십육 세에 도달하지 않았다면 어, 좀 그때를 위해서 미리 저축을 하시고 지금 현재 오십이 세에 도달하지 않았으니 그때를 위해서 준비를 차근차근히 해놓으시면 개띠 십이월생은 끝내주게 잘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 그래서 불행 끝 행복 시작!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개띠는 십이월생이라면 쪽집게 보살은 다 이렇게 대박의 기운이 들어있고요. 행운이 들어오고 또 귀인이 들어오기 때문에 개띠 오월생 십이월생이라면 다 먹은 마음대로 이루어질 수 있는 기운이 들어있기 때문에 조상 대접을 좀 하시고 또 제사 못 받아먹는 다 조상을 대접을 좀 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개띠는 조상에서 크게 이루어주는 운세가 들어왔어요. 이달에. 그렇기 때문에 내리 삼 년을 크게 발복할 수 있으니 개띠의 오월생, 개띠의 십이월생은 삼 년 동안 바쁘다 바빠 여기 갈라 저기 갈라 실속 있는 삼 년이다 하고 계묘년 또 내후년까지 용해예요. 내후년이. 그래서 인, 어? 내년은 개, 묘잖아요. 또 내후년은 범해, 아니, 용해합니다. 그 삼 년 동안 바쁘다 바빠 실속 있는 삼 년이다. 조상에서 도와주고 천운이 들어왔다. 오월생 십이월생은 천운을 받아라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